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시작을 하였으면 마치는 때가 있어요. 우리 인생도 시작은 우리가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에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고 했습니다. 시작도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되시고 마지막도 우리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과 끝이, 처음과 끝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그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기간 동안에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을 방황하지 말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영생과 참된 기쁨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미국 일간지 몰티보라는, 몰티보 선이라는 그런 일간지에 예, 현상 어, 금을 내가지고 사람들에게 어, 예, 그런 설문지를 내었다고 합니다. 당신이 새해에 일 년만 살다가 죽는다면 일 년을 어떻게 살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져볼 만한 질문 아니겠어요? 내가 이제 일 년밖에 못 산다고 하면 어떻게 살 것인가? 그 한번 적어서 내보라는 거야. 그래서 수백 명이 설문지를 조사했는데, 나 올해 집안, 지역 아파트 삼십사 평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뭐 돈 저금 통장에 한 그래도 일억은 올려야지요. 뭐 유명한 대학에 내가 가고 싶습니다. 이런 글이 하나도 없더래. 전부 다 오래만 살고 죽는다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참 구제도 해보고 싶고 또 선행도 하고 싶고 참 우리 자녀들과 가정들에게 그동안 내가 부족하고 미안한 것도 많은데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위로해주고 싶고 다 그런 것만 나오지 집을 사야 되겠다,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게 나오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인생이 세상을 살다가 다 가잖아요. 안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데 인간은 욕심을 부리고 더 많은 사람보다도 내가 뭘 가져보겠다고 발버둥 치지만 갈 때는 자기 것을 하나도 가져가는 사람이 없어요. 무엇을 가지고 갈 것인가? 없다는 거예요. 시편 삼십구 편 사 절에서 칠 절에 보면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인간이 자기의 끝이 있는 걸 알아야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인간이 뭔가를 발견한다는 거예요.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인생이 뭐 오래 살고 뭐 팔십 년 살고 구십 년 살고 많이 살면 오래 사는 것 같아도 인생의 삶의 길이가 한 뼘 길이 한 뼘 길이. 예? 살고 나서 보면 휙 지나가면서 보면 한 뼘밖에 안 되는 길이라서 하나님 앞에 설 때 보니까 사실은 사는 것이나 뭐 산다는 것이 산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이 짧은 인생을 순간적으로 살아가고 마는데 그렇게 사는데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집을 지으면 어떨까, 돈벌이 된다 안 된다, 근심과 슬픔과 걱정과 낙심과 절망과 한숨에 살다가 인생을 마무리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자인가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 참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인간은 그렇게 기쁨으로 즐겁게도 살, 살아도 짧은데 한숨과 슬픔 속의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예? 그리고 요즘은 사람들이 한숨을 북북 내쉬고 소망과 절망이 없는 거야. 나라를 봐도 이게 나라가 지금 언제 해결될지, 뭐 서로가 머리는 다 좋아가지고 서울대 나왔지 뭐 나왔지 하니까 법률가들 대놓으니까 이거 뭐 죄를 지어도 곧 들어갈 것 같아도 이게 뭐 이 년 삼 년 안 들어가고 또 이거 곧 탄핵돼서 죽을 것 같은데도 이거 마음대로 죽이도 못해. 이 대한민국은 그리 쉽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도 이게 요즘은 막 스트레스를 좀 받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안 받는 승진인데도 받았는지 몸살을 했어. 그래갖고는 지난주에, 지난 밤에는 그걸 고민하다가 하나님이 해결 방안을 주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왜 저렇게 인생들이 지금 광화문에 모여갖고 양쪽에서 어제도 난리야. 나보고도 오라고 막 그러고 막 난리야. 그래서 야, 이걸 가만히 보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게 참 지혜로운 마음을 주고 나니까 그들이 얼마나 불쌍하고 낮은 존재들이야. 대한민국이 오늘도 우리 조국사님 기도하셨는데 기도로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간 믿음의 선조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강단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 자녀들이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고 기도해가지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막 지금 대한민국의 의사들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기독자야. 여러분들 정치가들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기독교인이라니까. 얼마나 복을 받고 은혜를 받았어. 이렇게 세운 나라야.
이재명이 없다고 나라가 망해요? 윤석열이 탄핵됐다고 나라가 망해요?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시시한 나라가 아니야, 여러분들. 이재명이 죽고 윤석열이도 없어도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세웠어도 잘 될 줄 저는 믿습니다. 뭘 그걸 가지고 떠들고, 어? 그런 인간이 뭐, 뭐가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그래. 가만히 그 사람들 조사해 보니까 그래, 인생을 둘 다 다 그렇게 멋지게 산 인생도 아니더만 나보다도 그렇게 잘 산 것도 없어. 그런데 뭐 그것들 없으면 나라가 망할처럼 떠들고 있어. 그래도 목회자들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권을 행사하시는데 우리는 담대하고 하나님께서는 저 산곡, 산속에서 양을 치는 목동을 데려다가도 역사 가운데 제일 유능한 다윗왕을 세우시는 분이 이 여호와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잠잠할지어다. 예? 하나님 앞에 잠잠해야 돼요. 그런데 막 목회자들이 막 이렇게 안 하면 죽는다고 날뛰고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기가 차겠어. 우리는 어떤 가운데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우리가 다 마음을 모아 기도가 뜨거워지고 찬양이 뜨거워지고 예배가 뜨거워지고 이럴수록 더 모일수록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독, 이, 이 기러기라든가 뭐 그 새는 까마귀들이 공격을 해오면 까마귀보다도 더 높은 곳에 올라가 버리니까 까마귀들이 절대로 못 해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는요 신령한 동산이야. 세상 사람처럼 막 정치에 파묻혀가지고, 예? 지금 목회자들도 정신 못 차리면 교회가 국민의 당 교회도 있고 더불어민주당 교회도 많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창조주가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의 자리까지 나셔서 인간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든지 원하는 거야. 이재명이도 여기 와서 회개하고 우리 교인 되면 좋겠어. 윤석열이도 지금 고난인데 와서 우리 교회 와가지고 은혜 받아. 하나님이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서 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힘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야 되고 인생을 사는 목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과학자들이 실험을 했는데 물, 물을 든 독에다가 쥐를 넣고 캄캄하게 뚜껑을 닫아놨더니 삼 분 후에 보니까 죽어있더래. 그런데 똑같은 독에다 물을 넣었는데 구멍을 뚫어가지고 빛을 쫙 비추니까 그 물고기는, 아, 그 쥐는 서른여섯 시간이 지났는데도 죽지를 않더래. 빛이 비춰지니까 살 수 있다는 소망 하나 가지니까 체력이 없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없어 죽는 거라는 것을 쥐들도 아는 거야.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 열심히 하시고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비유를 통해서 이상한 비유를 말씀했어요. 그 주인이 청지기에게 재물을 다 맡겼, 재산을 다 맡겼는데 재물을 허비한다는 얘기를 듣고 청지기를 불러서 주인한테 너 이제 얼마 있다가 너를 파면시키겠다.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청지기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여기 주인의 집에 있을 때 지금 빚쟁이들한테 큰 소리 치고 이자 받고 막 나름대로 권세를 부렸는데 이제 이게 얼마 안 남았네. 어떻게 하면 좋지? 어, 내한테 빚진 사람들이 막 내가 이자 많이 받아먹은 사람이 나가면 아이 저놈은 지 있을 때 그때 좀 이자 좀 작게 받으면 될 텐데 많이 받았다고 내를 욕을 하고 이럴 건데 어떻게 하면 좋겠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는 거야. 그래서 주인이 모든 권한을 내게 맡겼기 때문에 그가 빚진 자들을 불렀어. 와가지고는 너 우리 주인한테 얼마 어, 기름 백 마리를 지었습니다. 뭐 처음에는 뭐 팔십 마리를 빌려갔는지 빌려갔는데 이자를 못 내면 워낙 많아가지고 백 마리나 빌려줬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오십 마리나 적어. 그래 도장 찍자. 지금부터 오십 마리만 갚으면 된다고 오십 마리를 깎아줬어. 너는 얼마 줬지? 밀 백 말. 어, 지금 빚진 게 백 마리야? 그럼 이제 팔십 말로 하자. 그리고 도장 찍어주고 막 해. 그러고 나면 나중에 내가 파면돼서 나가면 이 사람들이 가서 오, 기름을 갖다가 오십 마리나 깎아줬는데 열 말 깔, 열 말 깔 그 정도는 나한테 대우 안 해주겠어? 어? 밀을 갖다가 백 마리인데 팔십 마리 깎아줬으니까 그래도 몇 대라도 쌀 주겠지? 이런 지혜를 가지고 했는데, 그래서 자기가 이 청지기에게 고맙다고 인사할 것을 생각하면서 그 일을 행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는 이 청지기가 참 지혜롭고 똑똑한, 너희들 좀 이 청지기 좀 배워, 배워라. 가만히 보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공문서 위조하고 주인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막 깎아주고 이러면 세상적으로 보면 이거는 잡혀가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이 불의한 사람이 참 지혜롭다. 세상 사람들이 더 지혜롭다. 내가 지금 불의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 지혜를 배우라는 거다. 한번 더 지혜를 배웁시다. 아, 그래서 청지기가 가진 지혜는 뭐냐? 지금 청지기가 가진 것은 인간이 살아도 내 건강도 가졌다고 건강이 영원히 내 건강이 아니라는 거야. 인간이 생명, 생명을 가져도 이 생명이 뭐 영원토록 내가 영원히 삽니까? 어느 날 되면 생명이 임시적이고 끝날 때가 있다는 거야. 이 지혜를 갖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한번 더 나의, 나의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곧 끝이 날 건데 안 끝날 것처럼 살아가니까 욕심을 부리고 막 그냥 이자도 많이 받고 그렇지. 내가 곧 끝나는데 나가가지고 그 사람들 만날 때에 맞아 죽을 짓을 하겠어?
그러니까 지혜로운 지혜는 뭐냐? 네가 죽은 후에 어떤 사람으로 나타나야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네가 어떤 사람이 되겠느냐? 이걸 좀 생각을 해보고 살아가라는 거야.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건강과 재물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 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내게 줬다고 내 것이 아니야. 대골 같은 집을 내가 샀다고 내 것 됩니까? 자기 문서적으로 내 것 되면 그게 내 것인지 알아? 살아봤자 얼마 안 살면 전세 산 사람이나 달세 산 사람이나 자기 집이라고 산 사람이나 똑같아. 여러분들 죽고 나면 거기 살지도 못하고 다들 저 화장터에 가든지 뭐 무덤에 가든지 똑같아. 거기 가는 것이지 내 집이 아니야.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니야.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의 주신 선물인데 임시로 맡고 있는 것이다. 한번 더. 나의 가진 것은 임시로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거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시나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는 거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어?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돈과 녹과 이런 없어질 그런 데다가 투자하지 말고 하라. 그래서 이, 제, 이, 안, 이 청지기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내가 어떻게 재물, 도망을 갈까? 그런데 이것은 이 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도망갈 데가 어디 있어? 하늘에 올라가도 내가 거기 있고 음부에 내려가도 거기 있고 하나님이 어디에 가더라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데 도망갈 데도 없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미래를 준비해야 되겠다 하는 지혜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 이런 지혜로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청지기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도망도 못 가겠고 내가 가진 것은 곧 다 없어질 것이고 내가 이제는 한계가 있으면 다 우리는 다 주님 앞에 가야 되고 없어질 것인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만 생각하다가 파면 선고가 내려지자 정신이 바짝 들어서 이때까지 내 세상에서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 근데 참, 아이고, 나 목회하다가 이 사람들 요즘 만나보니까 짜증이 나. 목사하다가 막 그냥 교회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한 사람도 있고 이러는데 만나니까 지금 뭐 복지 이래가지고 막 그냥 하면서 돈이 막 들어오는데 아파트 막 늘리는 거 그거 얘기하고 막 미치겠다 이 사람들이 막, 아, 그렇습니다. 나는 지금 사천만 원 주고 아파트 샀는데 지금 얼마나 좋은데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아, 그런데 지금 얘기를 해. 그 친구 한 사람이 우리 같은 나이 또래 사람이 자, 작년에 데려가 천국 갔거든. 근데 그분은 연금에서 연금도 팡팡 나오는데 연금 석 달인가 받고 죽었어.
연금 평생 팔십 년, 구십 년 살아도, 아, 팔십 세, 구십 세 살아도 연금 많이 나오는 사람은 석 달도 못 살고 죽어버렸어. 그 연금 연게 무슨 소용이 있어. 그걸 보면서도 지금 자기는 잘 살고 있다. 여러분들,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영원한 날에 있을 때에 내 가진 것을 친구를 사귀라. 하면 친구를 사귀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영원히 남는 것은 사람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원하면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영광이 전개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걸 가르쳤어. 너 가진 것 잘, 아무것도 너 아니야. 너는 가지고 있다가 죽었다는 소리는 들어도 네 것은 아니야. 여러분들, 사과가 다섯 개 있어. 세 개를 먹었어. 몇 개 남았습니까? 계산 잘 하셔야 돼, 이거. 그건 이것도 빨리 안 나오는 사람은 문제가 있어. 자, 사과, 사과를 다섯 개 먹으면, 아, 다섯 개 있었는데 세 개를 먹, 먹으면 몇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아, 여러분들 참 수준 낮네. 세 개 먹었으면 세 개 남은 거야. 왜? 먹는 게 남는 거야. 내가 다섯 개 가지고 다른 사람 다 가지고 먹었는데 난 사과 하나도 못 먹었으면 먹은 게 남는 게 뭐 있어? 돈만 남아봤자 내 끝에 사과 먹은 사람이 임자지. 안 그래? 여러분들, 높은 빌딩에 살아도 형제간에 싸우고 돈 때문에 싸우고 밤에 잠도 못 자면 그 집에 살아서 얻은 게 뭐야? 아, 우리 싸구려 집에 살아도 저녁 때 되면 잠이 잘 오고 아침에 하면 개운하고, 아, 이 사람이 잠 잘라고 집을 내놨는데 잠 잘 자고 일어난 사람이 남는 것이지. 아, 아파트는 좋은데 잠을 하나도 못 자고 일어나가지고 저 뒷골이 땡기면 그게 무슨 좋은 아파트야? 청와대에 살아도 지금 용산에 살아도 필요 없어. 지금 뒷골 땡기고 아무도 안 좋아. 여러분들 한번 더 먹는 게 남는 것이다. <laughs> 많이 잡수세요. 그렇잖아. 내 말이 틀렸어요? 여러분들, 먹는 게 남는 거야. 다른 사람 다 먹어버리고 나는 안 먹었으면 지금 뭐 사과 장사해갖고 뭐 할 건데? 사과도 맛도 못 봤는데. 그냥 아무 사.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남는 장사가 뭐냐는 거야. 여러분, 어차피 다 없어질 것인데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해. 하나님 앞에 가보면 그 영혼을 잘 기르고 영혼이 일꾼 되어지고 영혼이 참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되어지면 얼마나 복된지 몰라. 여러분의 가정에도 우리 자녀들이 다 믿음의 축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영혼 하나가 잘 되면 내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에 잘 되면 얼마나 축복이야. 세상 영원한 천국도 갖고 세상에서도 백배의 복을 받고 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난 못 살라는 얘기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선용하자는 거야. 우리 교회는 뭐 태초부터 지금까지 빛이 빛 가운데 살아가잖아. 빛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 좋은 일 많이 하잖아. 그래도 나름대로. 할렐루야. 이게 남는 거지. 오늘 재림하시면 빛 없는 교회나 빛 있는 교회는 똑같아. 그렇잖아. 그런데 우리는 빛 갖고 우리는 우리 교회 부자 만든다고 선교는 하나도 안 했습니다. 하늘에 가면 상금 뭐가 있겠어? 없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뜻대로 영혼을 사랑하는 만큼, 교회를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에게 행복과 기쁨과 축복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썩지도 않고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는 하늘의 거룩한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발견하고 그 뜻을 맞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이 지혜가 오늘 우리 하늘채교회 우리 성도들의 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피 흘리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예수 믿고 천국 가게 하시고 천국 백성 되어서 그냥 빌빌 대한민국에 살지만은 거지로 살면 뭐해? 하늘나라에 가서 영광스럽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많은 영혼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낮아지고 이럴 때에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거야. 목회자가 좋은 게 뭐야? 목회자는 억지로라도 섬겨야 돼. 예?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들 앞에서 거들먹거리고 어, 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내가 대통령처럼 검사처럼 놀아봐. 여러분들이 나를 좋아하는 한 사람도 안 좋아하겠지. 그래도 목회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은혜 주고 또 하나님 또 연약한 거 강건하게 해달라고 늘 축복해주고 그러니까 복이야. 그래서 억지로라도 믿음으로 살고 영혼들을 사랑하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이 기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나를 충성되이 여기사 내게 이 직분을 맡기셨다. 얼마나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이 충성되다고 이 좋은 직분을 맡겼어. 우리 양 목사님 같은 신부는 삼십칠 년 팔 년을 목회하셨으니 하늘의 상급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우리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아직 삼십 년째 조금 할까 말까 됐는데 삼십칠, 팔 년을 목회하셔서 영혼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셨어요. 그 상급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사셨는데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남은 인생이 얼마 있든지 주님 앞에 이제 이 세상에 쫓겨나잖아. 안 쫓겨날 사람이 있어요? 주님이 오늘 내 친구 한 사람은 고등학교 때 죽었어. 한전에 가가지고 한전 취직했고 일 년 만에 그냥 감전돼서 죽었어.
근데 뭐 먼저 가고 늦게 가는 게 어디 있어? 이랬는데 우리는 오늘까지 또 하나님 건강하게 주시고 잘 살았는데 또 예수 믿고 또 교회 직분도 주시고 얼마나 감사해. 믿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철학을 넘어서서 나를 구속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천국의 백성 삼으시고 천국의 영광을 보여주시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쳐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천국의 소망과 기쁨의 노래가 있게 하시고 우리가 가난하게 살고 부족하게 살아도 서로 사랑하며 위로하며 축복해주며 우리가 선한 일에 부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